결코 꺾이지 않는 믿음. 욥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열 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사면으로 나를 헐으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길을 도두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을 쳤구나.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씌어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진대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대구에서 성주군으로 가기 위하여 한 남자가 얼어붙은 낙동강을 건너려 하였습니다. 하지만 얼음이 깨져서 강물에 빠질까봐 불안해서 이 남자는 얼음 위를 조심스럽게 엉금엉금 기어서 천천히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얼음이 깨지는 듯한 큰 소리가 들리며 한 사람이 장작을 가득 실은 당나귀를 끌고서 기어가는 한 남자의 앞을 지나쳐 갔습니다. 그제서야 기어가던 남자는 장작을 가득 실은 당나귀도 지나갈 만큼 얼음이 튼튼하게 얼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욥도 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렸다고 생각했을 때는 모든 것이 절망스럽게 느껴졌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졌을 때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껏 욥은 자신의 고통스러운 상황들과 친구들의 비난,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의심으로 인하여 절망스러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굳게 지키게 됩니다. 욥은 세 친구들이 끝없이 공허한 말로 자신을 비난하고 조롱하며 저주까지 했다고 탄식합니다. 그래서 욥은 친구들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욥은 친구들의 저주의 말들로 인하여 마음이 괴롭고 삶을 살아가기 힘들 정도로 고통스럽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자신을 모욕하고 저주하는 일들을 멈추어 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사실 욥이 세 친구들보다 의롭고 정직했지만 욥의 세 친구들은 욥을 비난만 할 뿐 그의 상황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욥은 가슴이 너무나도 아팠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마저 자신에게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아서 욥은 더 이상 소망을 가질 수 없는 상황이라고 대답합니다.
절망밖에 남지 않은 지금의 상황을 보면서 욥은 이 모든 고난과 고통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거부하시고 응답하시지 않으시며 버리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칠 절과 같이 부르짖습니다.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세 친구들의 폭력적인 말을 들으면서 욥은 마치 자신이 폭행을 당하는 것 같이 느꼈습니다. 또 자신의 가족과 주변의 사람들까지 자신에게서 등을 돌렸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무죄함을 증명해 주시길 간구하였고 왜 이런 고통을 주셨는지 항변하기도 하였습니다. 고통에서 구원해달라고 기도까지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무런 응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지 않으셨기에 욥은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편이 되지 않고 하나님마저 아무 말씀이 없으신 상황이었지만 욥은 다시 한 번 더 마음을 붙들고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자신의 대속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결단합니다. 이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욥은 절망의 순간에 자신의 대속자이신 하나님을 잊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실 분이 하나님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는 자신의 무죄함을 변호해 주시고 보상해 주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욥은 절망의 상황에도 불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대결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완전 무장을 하고 어마어마한 덩치를 믿고 전쟁에 나온 골리앗과 아무런 무장도 하지 않고 돌 몇 개를 손에 쥐고 나온 다윗의 대결은 누가 봐도 뻔한 결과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골리앗은 다윗이 들고 있는 돌과 막대기를 보았고 다윗은 골리앗이 들고 있는 무기가 아니라 자신을 지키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누구도 도전하지 못했던 골리앗 앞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끝까지 달려나가 싸웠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다윗을 통하여 골리앗을 단 한 번에 쓰러뜨리셨습니다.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았고 위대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보다 앞서서 마지막 원수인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께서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은 우리 역시 고난과 고통과 죽음을 이기고 부활의 승리를 거둘 수 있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앞서가신 예수님께서 죽음과 두려움을 극복하시고 승리하셨기에 우리 역시 죽음과 두려움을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잊지 말고 꼭 마음에 새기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밀고 나갑니다. 절망의 순간에 욥은 진정한 믿음을 되찾고 하나님을 바라보기로 결단하였습니다. 골리앗 앞에서도 다윗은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욥이 마주한 고난과 고통, 깊은 상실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꺾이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의 대속자가 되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끝까지 달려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는 영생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고통과 고난과 외로움 속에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만 바라봅니다. 주를 향한 믿음을 지키고자 결단하는 우리에게 위로와 승리를 주옵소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게 하시고 영생의 기쁨을 누리며 오늘을 살아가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절망의 순간에도 대속자이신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게 하소서. 부활의 영광과 영생의 기쁨을 사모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영적으로 성장하게 하소서. 복음 전해야 할 한 사람이 생각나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